CIA를 비롯한 미국 정보기관과 미 국방부, 러시아 정보기관, 연방보안국의 비밀 보고서까지 속속 유출되며 충격적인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푸틴 건강 악화설은 물론이고 올해 6월이면 러시아가 붕괴될 수 있다는 예측까지 포함돼 있다고 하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 사상자가 1만 명이 넘었으며 전투기 46대와 헬리콥터 68대, 전차 290대, 장갑차 999대 등 격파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진짜일까 싶으시겠지만 러시아 내부에서조차 인정하고 있는 사실이라고 합니다. 최근 러시아 인권활동가 블라디미르 오세츠킨이 공개한 러시아 정보기관 연방보안국의 비밀 보고서에는 충격적인 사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무려 2000페이지에 달하는 보고서와 서한은 FSB의 내부 고발자가 보내온 것이라고 하는데요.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크라이나에 파병된 러시아군 전사자가 이미 1만 명을 넘었을 수도 있다. 러시아의 고위 장교들이 교전 중 연이어 전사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러시아군 주요 사단과 통신이 끊겨 러시아 정부조차 정확한 사망자 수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군 통신이 아예 마비된 상태다. 현재 러시아는 서방의 초고강도 제재에 대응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 경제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지금 러시아는 출구가 없다. 승리할 수 있는 선택지는 없고 패배만 남았다. 이 비밀 보고서는 국제적 분쟁을 우려하며 러시아의 상황을 2차 대전 당시의 독일과 같다고 표현하는데요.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점령하려면 최소 50만 명 이상의 병력이 필요하므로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우며 이 상황이 올해 6월까지 해결되지 않는다면 러시아는 붕괴하리라 예측했습니다. 생각보다 러시아 기관들이 현 상황을 냉정하게 보고 있는 듯한데요. 문제는 가장 중요한 한 사람이 그렇지 못하다는 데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CIA를 비롯한 비밀 조직과 미 국방부 등은 지난 몇 년간 푸틴을 주도 면밀하게 살폈습니다. 푸틴뿐만 아니라 전 세계 독재자들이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분석하는 미국 CIA는 이들의 과거 행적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행동을 예측하기까지 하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푸틴은 잔혹하지만 선을 넘지 않는 냉정한 인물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2008년 조지아 침공 때에도 대통령을 건드리지 않았고 2014년 크림반도를 병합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는 동부 돈바스까지 진출하는 대신 뒤에서 내전이 일어나도록 지휘하는 치밀함을 보였는데요. 유럽에서 자신을 비판하는 이들에게 은밀히 공작원을 보내는 등 보이지 않는 싸움을 주도했습니다.
이처럼 주도 면밀한 푸틴이었기에 러시아에서 오랜 시간 권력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그의 연설 내용을 보면 정말 이상하다 싶을 정도입니다. 침공 전 우크라이나 현 정부를 신나치 세력이며 마약 중독자라고 격렬하게 비난한 것은 물론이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죠. 일례로 최근 푸틴을 만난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몇 년 사이 푸틴이 크게 달라진 것 같다고 프랑스 언론에 밝힌 적이 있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원래도 좀 엄격하고 이데올로기적이긴 했지만 이번에 만났을 땐 정말 미친 것 같았다라고 평가했는데요. 러시아를 방문한 외교 사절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는 의견을 제시했고요. 뉴욕타임스를 비롯한 외신은 미 정보기관의 보고서를 인용해 푸틴의 편집증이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 심각해졌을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지난 2년간 푸틴을 실제로 만난 외교 사절은 거의 없으며 마크롱 대통령마저 6m 길이의 거대한 테이블에 떨어져 앉아 회담을 해야 했는데요. 국가 정상이라 할지라도 푸틴 가까이 앉으려면 2주의 격리 기간을 거쳐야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다른 나라 정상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강도의 격리 생활을 한 푸틴의 망상이 팬데믹 기간 동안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었다는 건데요. 푸틴이 자폐성 장애의 일종인 아스퍼거 증후군을 앓고 있을 것이며 인지 능력 감소, 판단력 저하 등이 수반되는 오만 증후군에 빠졌을 것이라는 미 국방부의 보고서도 있습니다. 영국 가디언지는 푸틴이 소련 붕괴 당시 굴욕감과 동시에 냉전에 승리한 서방의 적개심을 느꼈으며 그 후로 꾸준히 편집증적 세계관을 발전시켰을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푸틴은 지난 18개월 동안 러시아 내 독립 언론을 탄압하고 반대 정치인을 숙청하는 등 국민들을 극도로 통제하는 모습을 보였죠. 시리아 전투원까지 모집하는 광기를 볼 때 그의 상태는 확실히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건강 이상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푸틴은 얼굴과 목 등이 상당히 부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오래전에도 그가 암 치료를 위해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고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제기되었는데요. 2020년에 공개된 회의 장면을 보면 기침을 멈추지 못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파킨슨병이나 암에 걸렸을 가능성이 있으며 코로나19 감염을 극도로 두려워한 것도 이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이처럼 육체적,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 보이는 푸틴을 향한 러시아인들의 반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전역에서는 전쟁에 반대하는 러시아 국민들의 시위가 이어져 5천여 명 가까운 시민이 체포됐으며 러시아 야권 지도자 알렉세이 나발니도 감옥에서 국민들을 향해 반전 메시지를 보내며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석유재벌 예브게니 레베데프는 푸틴이 즉각 전쟁을 멈춰야 한다는 광고를 자신이 소유한 영국 일간지 이브닝 스탠더드의 광고로 실었고요. 미국으로 망명한 러시아 사업가 알렉산드로 파블로비치 코나니인도 페이스북에 푸틴 현상 수배 전단을 올리며 100만 달러의 현상금을 걸었는데요. 선거 자유를 제한하고 반대파를 숙청하는 등 헌법을 위반한 푸틴을 같은 러시아인으로서 용서할 수 없다며 푸틴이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때 100개 이상의 회사를 운영했으며 재산이 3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진 그는 러시아가 발전하려면 한국처럼 사고하고 행동해야 한다. 우리는 한국을 본받아야 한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대한민국은 일제 수탈과 한국 전쟁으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였지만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으로 발전을 거듭해 선진국이 되었다며 한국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한 적이 있었죠. 한국 기업들도 러시아 목죄기에 나섰습니다. 러시아가 한국을 비우호 국가로 지정하며 전면전을 선언한 가운데 삼성전자는 러시아행 선적을 중단하고 우크라이나에 73억 원을 기부하며 모범을 보였습니다. 글로벌 매출에서 러시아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는 점과 삼성전자가 러시아 내 가전 매출 1위라는 사실을 고려할 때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요. 현대차 또한 상트페테르부르크 공장 운영을 일시 중단하며 상황을 살피고 있습니다. 카카오와 펄어비스, SK도 우크라이나의 기부 행렬을 이어갔고요. 이처럼 한국 대기업을 비롯해 애플, 나이키, 이케아 등 글로벌 기업들이 모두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며 러시아에서 철수하고 있지만 유독 일본 기업만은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러시아인들도 옷 입을 권리가 있다며 유니클로가 러시아 시장에 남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야나이 다다시 회장은 전쟁에는 반대하지만 유니클로는 러시아 내 매장 50개를 계속 운영할 것이라 밝혀 국제사회의 지탄을 받고 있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을 비롯해 외신들은 유니클로의 결정은 1991년 소련 붕괴 후 지난 30년간 러시아에 투자해온 글로벌 기업들이 영업을 중단하고 있는 상황과 정반대되는 것이라며 황당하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유니클로의 라이벌인 자라를 운영하는 스페인 기업 인디텍스는 러시아 내에 502개 매장을 일시 폐쇄하고 온라인 판매까지 중단했습니다. 나이키 또한 오프라인 매장 120여 곳과 온라인몰을 닫았고요. 에르메스, 샤넬 등 명품 브랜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니클로는 그럴 줄 알았다고 반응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의 위구르족 인권 탄압을 비판하며 수많은 글로벌 의류업체들이 신장산 면화 사용을 중단했을 때에도 유니클로는 보이콧에 동참하지 않았거든요. 대조되는 한국과 일본 기업의 행동, 누구의 선택이 옳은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